이제 곧 많은 분들이 빠르면 이번 달, 늦어도 다음 달 초면 신규 임용이 되실 거예요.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 어, 어떤 분이 전화 응대에 대해서 어, 알고 싶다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서요. 어, 제가 아는 선에서만 말씀드리면요. 음, 저는 이제 제 소개를 잠깐 하면 공무원 경력은 십 년이 조금 넘었고요. 이제 법무부 국가직 법무부 칠 급으로 시작해서 법무부에서는 법무부 소속 공무원으로 육 년? 조금 육 년 남짓 있었고, 이제 의원 면직하고 때려치고요. 다시 시험 봐서 교육행정직으로 일하고, 나라일터를 통해서 전입 시험 봐서 교육부 A 국립대로 전입하고, 조금 일 년 후에 다시 전입으로, 나라일터 전입으로 교육부 국가직 B 대학교, B 국립대학교로 옮겼어요. 그리고 이제 거기를 의원 면직하고 좀 때려치고 다시 시험 봐서 사회복지직으로 근무를 하고 있어요. 공무원 경력 십 년 조금 넘었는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법무부, 교육청, 교육부, 그리고 지방자치단체까지 여러 곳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 공직생활 하다 보면 전화 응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보통은 뭐 벨소리 세 번 울리기 전에 받아라. 그리고 친절한 목소리로, 어, 말씀 응대하고 민원인께서 전화를 끊은 후에 끊어라. 뭐 이, 이 정도 이제 하지만 구체적으로 내용에 대해서 교육을 많이 하진 않, 않는데요. 사실은 이런 것보다는 어떻게 어떤 내용으로 응대하느냐가 중요한데요. 어, 제일 중요하다고 제가 생각하는 게 있어요. 어떤 중요한 이해관계나 어떤 큰 혜택이 걸린 것을 두고서 민원인께서 신청을 하시고 난 다음에 물어봐요. 음, 결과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제가 될 것 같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조금 이제 경력이 쌓이면은 결과가 어느 정도는 그 윤곽이 보여요. 이 사람은 될 것 같다, 이 사람은 안 될 것 같다. 그런 상황에서 민원인이 자꾸 아 그냥 알려주세요. 이, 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는 민원인들이 종종 있어요. 그럴 때 이제는 좀 신중해야 돼요. 정말 아무것도 모를 때는 몰라서 모른다고 하지만 조금 이제 몇 달 연차가 쌓이고 하면은 결과가 보이니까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무심코 말했다고 쳐봐요. 그럼 민원인이 아, 네. 그러고 돌아간단 말이에요. 분명히 나는 <clears throat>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했어요. 된다는 말은 안 했어요. 가능성이 좀 있고요. <clears throat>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말하고 민원인이 돌아갔는데 나중에 안 됐어요. 신청한 게 잘 안 됐어요. 그럼 민원인이 따지러 오겠죠. 지난번에 될 것 같다면서요. 가능성이 보인다면서요. 이렇게 따지면은 할 말이 별로 없어요. 그래, 될 것 같다고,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은 했지. 민원인께서 이제 떨어지고 나면 이제 기분이 안 좋으시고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공무원한테 이제 따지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 그때 저도 결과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심사하는 게 아니고요. 결과는 나와야 합니다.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지금 그리고 제가 뭐 된다 안 된다 말씀드리는 건 아무 의미가 없고요. 이런 식으로 알 수 없다. 결과는 나와보고 나와, 나와야 되고 나오면 그때 알려드리겠다. 이렇게 마무리해줘야지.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말하면 민원인은 된다고 그동안 믿고 쭉 기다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섣불리 이렇게 될 것 같다는 말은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면 어떨까요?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것보다 낫지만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것도 좀 그래요. 그러다가 뭐 돼도 민원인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했다가 되는 경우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안 되는 줄 알고 내가 뭐 다른 데 뭐 신청 넣어보고 이것저것 투자 많이 했는데 어? 왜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말해서 나한테 이런 피해를 끼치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된다 안 된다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냥 모릅니다. 저는 신청만 넣어드리는 거고 심사는 뭐 상급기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결과가 나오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드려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탈이 없어요. 그리고 또 앞전 영상에서 네, 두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제 민원인께서 신청을 한 것이 이제 보통 뭐 일, 이 주 후에, 일, 일 주, 일주일 후에 결과가 나온다 쳐도 결과가 나오면 전화 드릴게요. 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clears throat> 안내를 끝내는 것보다는 이게 이제는 대략 일주일 후에 나오는데 나오게 되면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플러스 혹시라도 저희가 어, 응대하는 민원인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깜빡하고 전화를 못 드릴 수도 있고 실수를 할 수도 있으니까 어, 매달 며칠 몇 시까지 뭐 오전까지 저희한테 연락이 저한테 연락이 없으면 어, 이 번호로 전화번호 드리고 확인 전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깜빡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민원인분께서 전화를 언제까지 전화가 없으면 저한테서 전화가 없으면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다음 주 월요일 오전까지 전화가 없으면 오후에 전화를 주세요라고 말했다면 오후에 전화가 와요. 민원인분은 그것만 계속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공무원은 수십 명, 수백 명 민원인이 서류가 쌓여있고 이분들한테 전화를 드려야 될 분들을 추려서 전화를 해야 되는데 깜빡하다가는 놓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민원인은 본인 일이기 때문에 잊어버리질 않아요. 정말로 월요일 오전까지 전화 안 오면 오후에 전화 달라고 하면 진짜 오후에 정말 칼같이 전화가 와요. 그러면은 불만 별로 안 해요. 지난번에 이야기가 된 거잖아요. 전화가 없으면 전화 주라고. 그러면은 이제 응대해가지고 뭐 이제 그때 그 자리에서, 근데 이런 전화는 그 자리에서 바로 처리해 주는 게 좋죠. 내가 전화를 드렸어야 했지만 또 처리를 해드렸어야 되지만 어떤 이유로 깜빡했기 때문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전화 확인 전화가 왔을 때는 그 자리에서 바로 처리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하는 전화 응대 요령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는 쉽게 약속하지 말 것. 두 번째는 전화 드린다고 약속을 하더라도 나중에 전화가 없으면 반대로 전화를 달라고 할 것. 이 정도? 이 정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뭐 친절하게 응대하고 민원인분들 이야기 잘 들어주는 거는 예, 너무나 기본적으로 중요한 거고, 그래서 전화 응대든 실제로 만나서 상담을 하든 민원인분께 어떤 결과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도 또 약속도 하지도 마시고요. 어, 예, 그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확인 전화 부탁드리는 거, 언제까지 전화가 없으면 확인 전화 부탁한다고 말씀드리는 거. 그리고 가능하면은 빨리 전화를 받고, 그리고 전화를 이제 땡겨받아서 다른 분한테 돌려드릴 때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어, 전화를 돌려드리겠습니다. 몇 번으로. 그렇지만 혹시 끊어지게 되면 직통번호 어디 어디로 전화를 주세요. 이렇게 전화를 돌려드릴 때도 이제 끊어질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저쪽에서 전화 통화하거나 그러면 끊어지니까 이렇게 안내해드리면 좋아요. 감사합니다.